닥터파이어.
이렇게 편 나눠주고 오늘 아주 재밌는 걸 만들 거예요. 재밌는 걸 뭘 만드는지는 좀 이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빰빰빠밤빰빠밤. 자, 오케이, 됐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일단은 두루루. 길이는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그리는 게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 이게 어느 게임에 나오는 건지. 진짜 맞추면 천재다. 빰빰빰빰빰빰.
짠! 자, 여러분, 드디어 일단 여러분이 이게 뭔지도 모르는 이 거푸집이 완성이 일 차적으로 됐습니다. 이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이쁘죠? 이 칼이랑 방패인데, 아, 제가 요즘에 그 게임을 찾을 때 재미도 당연히 있어야겠지만 어떤 무기 같은 아이템을 주로 만들다 보니까 그래픽이나 이렇게 디자인이 훌륭한 게임들을 좀 찾고 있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천십구 년에 새로 나온 대규모 알피지 중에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이라는 무료 게임이 있더라고요. 어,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그래픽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모바일 게임에서도 이 정도 완성도는 드문 일인 것 같아요. 거의 처음 보는데, 어쨌든 이 게임도 재밌지만 무기들이 참 예쁩니다. 그리고 이 게임 소개를 잠깐 제가 다운받을 때 봤는데, 웅장한 스토리, 뭐 화려한 쓰리디 그래픽, 수백 명의 챔피언, 대규모 보스전, 피브이피 전투가 가능하고 업데이트도 자주자주 한다고 하는데, 뭐 이 정도면 저는 훌륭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캐릭터도 키울수록 점점 더 멋있어지기 때문에 이런 게임 아주 좋아합니다. 어, 지금 저랑 이거 같이 하실 분들은 제 클랜에 들어오세요. 어, 닥터파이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같이 플레이하면서 이 게임에서 또 뭘 만들면 좋을지 말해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 하단에 링크 하나 공유해 놨는데 거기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오만 실버를 준다고 합니다. 또 신규 플레이어 보상으로 무료 에픽 챔피언이 있기 때문에 그거 받아서 어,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뭘 만든 거냐면 지금 요 캐릭터 아셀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아셀. 저는 이게 쇳물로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칼이랑 요 방패 쇳물을 부어서 이 멋진 무기를 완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쇳물은 요 돼지고기 두 마리를 넣어서 쇳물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조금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 이삼십 분 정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샘물 많다. 가자.
아하, 이 마음이 너무 급했나봐 이거. 큰일났다. 아, 잘 좀 별론데? 이건 다듬어 줄지 아니면 뭐 다시 부을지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고요. 칼! 칼은 그래도 뭐 양호한 것 같은데. 오, 그래. 칼은 그래도 좀 낫다. 칼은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방패가 문제인데. 아. 자, 지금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한번 갈아주긴 했는데, 자, 이게 샘물이 약간 이렇게 잘못 부어지면서 이 가운데가 지금 평평하지가 않죠. 이건 어쩔 수 없이 오늘은 퍼티를 사용을 해가지고 요 구멍난 부분들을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퍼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평탄화 작업할 때 쓰는 거예요. 굳으면 딱딱해지거든요, 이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방패까지 색칠을 이렇게 해줬는데, 요 칼도 지금 색칠해주기 전에 이제 본격적으로 해줄 일이 있어요. 제가 그 이 칼의 칼집까지 방패 뒤에 숨어 있거든요. 그 칼집까지 지금 만들어줄 계획이기 때문에 어, 그 간지를 놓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진공청소기로 만든 사물복사기 기억하시죠? 그 사물복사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칼을 똑같이 복사를 떠가지고 칼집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랜만에 사물복사기 가자! 자, 사물복사기 다들 기억하시죠? 자, 요 플라스틱 판을 제가 만든 요 나무 손잡이에다가 일단 고정을 시켜주고, 자, 요 사물 복사기 청소기로 빨아가지고 이 칼을 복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 플라스틱 판을 가열해가지고 녹여가지고 딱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요 요 요 요 요 요요요 요요요요요 요요요 요요요요요요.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간다. 간다. 사물 복사 시작! 어!
자, 사물 복사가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 자, 나와라. 오케이, 됐어. 자, 이렇게 기가 막히게 지금 복사가 됐죠? 그럼 이제 여기서 요 칼 부분까지만 딱 써주면 칼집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만 싹 도려내줄게요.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이거였습니다. 칼집. 빰빠밤빠밤 빠바바바밤 빠밤 빠바바바바바바.
드디어 여러분 완성을 했습니다. 우리 신성기사단 아셀, 아셀이란 캐릭터의 방패칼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칼집이 있는, 칼집은 거의 처음 만들지 않나요 제가? 어, 칼집도 상당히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 사물복사기로 이렇게 칼을 빨아들여 가지고 딱 맞는 칼집을, 어, 아주 기가 막히게 딱 맞네. 칼집을 딱 완성을 했습니다. 멋있죠? 너무 멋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요 방패 지금 양면 테이프로 붙여놨는데 여기에 싹 붙이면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아, 진짜 멋있다. <laughs> 멋있죠? 아, 멋있어. 아, 이거 샘물만 이 저기 실패 안 했어도 더 깔끔했을 텐데. 자, 그래서 이제 요 아셀 캐릭터의 요 방패칼, 고대, 아니 중세 시대 무기죠. 갑니다. 촤. 이야, 어, 멋있어, 멋있어. 어, 이거 멋있다. 어? 이렇게 만든 멋이 있네. 사실 요즘 나오는 게임에는 요런 게 좀 흔치 않잖아요. 어, 제가 그래서 이제 요런 유니크한 아이템들을 여기저기 게임 곳곳에서 찾아서 한번 발굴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요, 짠. 크, 기가 막히다. 야, 씨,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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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어, 샘물로 만든 이 아셀의 검, 아셀의 검과 방패를 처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재밌었죠? 어, 이 방패 만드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 칼집도 처음이고, 어, 저, 나름 저한테 발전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자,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에 더 재밌는 아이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파이어였습니다. 예!
Doctor. Doctor.
불장난이 보고 싶지? 닥터 파이어. 장난감이 갖고 싶지? 샘물.